트리를 만들어요.
아휴, 그림자 손꼴이 이게 뭐야? 만들 때 자리를 비우면 안 됐는데.
그러게 누가 온천에 홀랑 넘어가래?
시끄러워! 그래도 이 정도면 새로운 괴물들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하지.
그래, 예쁘니까 집중하기도 좋잖아.
전혀 아니야. 천장도 뻥 뚫려서 비우면 물바다가 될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저건 돈을 두 배로 내고 만든 특별한 유리천장이라고.
뭐라고? 두 배? 아유, 내 피 같은 돈!
그래도 산타 할아버지가 안 다쳐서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맞아. 마침 휴가였다니. 그런데 그럼 산타처럼 생긴 괴물들은 뭐였지?
그러게, 정말 알 수가 없군.
하, 이렇게 되다니. 산타의 작업장이 걱정인걸.
산타의 작업장이요?
그러게요. 거기도 괴물들이 들어와서 문제가 생긴 건 아니겠죠?
에? 작업장이 또 있어요?
그럼 전 세계에 선물을 나눠줘야 하니 작업장도 엄청 많지. 가장 큰 작업장에서 편지를 분류하고 사슴도 기르고 엄청 많은 일을 한단다.
어, 그럼 거기에 괴물이 들어오면 진짜 큰일인 거잖아요.
맞아요. 내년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못 받으면 어떡해요. 얼른 가봐요.
여기가 중앙 작업장이야. 많은 일을 하지.
우와.
어? 그런데 산타 할아버지가 안 보여요.
아, 산타는 마을에 출몰한 괴물들을 해결하러 갔다는구나.
으, 휴가인데 쉬지도 못하시고.
그래서 일이 밀리지 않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같이 도와줄 수 있겠니?
그럼요.
저희 슈퍼 메타호 대원들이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따라오게. 이곳은 트리를 만드는 작업장이야.
나무가 별로 없는데요?
<laughs> 산타의 트리는 전부 수작업이라 나무부터 직접 베어야 해. 밖으로 나가보자. 뒤에 있는 나무들이 보이지? 전부 자네들이 벨 나무라네. <laughs>
전부 다요? 도구도 없는데요?
모두의 인벤토리에 이렇게 손도끼가 있을 걸세. 이 도끼를 사용하면 돼. 도끼는 위험하니 휘두를 때 조심하고.
네! 나무를 백 그루 베어야지.
모두 이쪽으로 와보게.
이렇게 도끼로 나무를 열심히 베다 보면 나무가 쓰러진다네. 그 나무에 줄을 달아 끌어다 놓으면 돼. 이쪽으로 갖다 놓으면 된다네. 어때? 간단하지?
백 그루를 베려면 서둘러야겠다. 나는 엄청 큰 나무로 트리를 만들 거니까.
오, 나무가 정말 큰걸.
알로스, 내가 도와주지. 큰 나무라 힘이 많이 들 거야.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제일 큰 트리를 만들 거예요. <laughs>
아주 멋진 생각이구나.
다 뱄다. 얼른 가져다가 전달해야지. 근데 나무를 이렇게 많이 베어도 돼요?
맞아. 학교에서는 자연을 보호하라고 배웠는데.
역시 멋진 우리 대원들이군. 다행히 이곳의 나무는 아무리 베어도 금세 다시 자라난단다.
아, 그래서 이곳에서만 트리를 만드는군요. 근데 알로스는 자기 몸보다 큰 나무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벤 거야?
<laughs> 슈퍼 알로스니까 슈퍼 대왕나무만 베어야죠.
다들 엄청 빠르네. 질 수 없지.
조금만 더 베고 트리를 꾸미러 가자. 알로스는 또 큰 나무를 베고 있잖아.
다다익선이지. 나는 작은 나무를 여러 그루 베겠어. 이번엔 또 어떤 나무를 베어볼까? 오, 방금 벤 곳인데 정말 벌써 자랐네.
이번에는 좀 큰 나무를 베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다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이건 무거우니까 내가 가져다 놓을게, 알로스.
<laughs> 다들 고생했네.
이제 알로스의 미적 감각을 보여줄 때인가?
그래, 알로스. 이제 트리를 꾸미러 가보자. 이 나무는 내가 가져다 놓겠네. 모두 날 따라 이 안으로 들어오게.
네!
어? 이건 내가 베어놓은 나무들이잖아.
맞네. 이 나무를 장식해서 화려하게 만들 거야.
그건 저한테 맡기세요. 일단 파란 전구를 꼭대기에 달아주고. <laughs> 어떻게 꾸며주지?
그럼 나도 꾸며볼까? 전구 색깔도 내가 좋아하는 주황과 노랑이야. 그럼 잔뜩 장식해야지. <laughs> 초록색까지 알록달록하게.
장식은 오와 열이 맞아야지. <laughs> 분홍색 전구로 간격을 맞춰서 장식하고, 아, 역시 각이 살아야 예쁘다니까. <laughs>
완성이 되면 오른쪽 완료를 눌러 마무리하고 다음 트리를 꾸미면 된다네.
선장님, 제 것 좀 보세요. <laughs> 제 표정을 장식으로 표현해봤어요.
<laughs> 알로스답구나. 이제 다음 작업을 도와주러 가자.
어, 선장님, 잠시만요.
미타, 트리가 예쁘네요. 작품명이 뭐예요? 네? 네? 작품명이 뭐냐고요?
아, 정신없어.
<laughs> 이번 작업은 사슴을 돌보는 일이야.
우와, 사슴은 어디 있어요?
날 따라와 보게.
네?
초록불이 들어온 방의 사슴을 돌봐주면 된다네. 여긴 사슴의 똥을 치워야 되는군.
똥이라니, 오늘 새로 개시한 수트인데.
모두 들고 있는 도구로 똥을 퍼다버리면 된다네. 이쪽으로 모으면 돼.
쉽네요.
아유, 똥냄새. 뭘 먹은 거야?
그러게, 내가 보기엔 똥을 먹은 것 같아. 야,
오, 역시 다 같이 하니 금방 치우는군. 다음은 이쪽이네. 밖에 있는 사슴의 먹이를 가져다 채워다 주면 돼.
그냥 풀 같은데. 사슴은 맛이 없는 밥을 먹네요. 근데 우리는 밥 언제 먹어요?
으, 건초가 다 내 수트에 묻겠어.
그래도 똥보다는 건초가 낫죠, 미타.
그, 그런가?
이번엔 이 방이에요. 물을 채워줘야 하나 봐요.
이 물을 떠다가 사슴의 물통을 채워주면 되네. 사슴을 기르는데 챙겨줘야 할 것들이 참 많지?
그러게요. 동물을 키울 땐 신경 쓸 게 많겠어요.
귀엽다고 다 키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럼 한 생명을 키우는 데는 막중한 책임이 따르지. 다들 명심하렴.
네!
네.
하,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군.
하, 작업이 더 남았나요? 수트 바지 끝자락이 너덜거리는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작업이 남았네. 바로바로 여러 나라에서 온 편지를 분류하는 일이지. 다들 산타에게 편지를 보내봤지?
네!
잘못 온 편지는 다른 작업장으로 보내야 해.
편지를 분류하는 것도 산타 할아버지의 일이군요.
그렇다네. 이쪽으로 따라오게.
편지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오네요.
맞아. 그래서 잘못 온 편지도 많지.
어, 그럼 하나씩 다 확인해야 하나요?
예전엔 편지를 하나하나 직접 확인했지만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 내가 새로운 기계를 추천했지. 편지를 넣으면 자동으로 분류해주는 최첨단 기계일세.
우와, 선장님은 모르는 기계가 없네요.
그럼 덕분에 더 많은 편지를 받을 수 있게 됐지.
저희는 구분된 편지를 모으기만 하면 되나요?
바로 그거야. 그게 우리가 산타 대신 할 일이지. 잘못 온 편지는 빨간 우체통, 제대로 온 편지는 초록 우체통으로 모아주면 된다네. 아주 간단하지? 이제 본격적으로 분류를 해볼까? 대원들, 다들 준비됐나?
네!
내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보낸 편지도 여기에 있겠네.
밍, 너는 뭐라고 썼어?
나는 수학책 백 권을 선물로 달라고 썼어.
아, 뭐라고?
생각만 해도 좋다. <laughs>
이 편지는 북쪽 작업장으로 갔어야 했는데 잘못 왔네.
모두의 편지가 무사히 잘 전달됐으면 좋겠군.
<laughs> 저희가 정확하게 분류할게요. 이 편지는 제대로 온 게 맞으니까 이쪽으로.
편지가 계속해서 오네. 이 편지는... 어? 이건 주소가 없잖아. 빨간 우체통에 넣어야겠다.
다들 수고 많았네. 산타가 엄청 고마워할 거야.
이 정도쯤은 식은 죽 먹기죠.
<laughs> 작업장엔 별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그러게.
정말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laughs>
내 바지에 사슴똥이 묻은 것만 빼면 말이지.
<laughs> 대원들 고생했으니 오늘은 돌아가서 푹 쉬도록 하자.
<laughs>
네.